자, 이게 뭐 들어갔냐면 양배추, 토마토, 계란, 또 뭐 들어갔더라?
배, 치즈.
배, 치즈. 뭐 있게요? 아, 또 아침에 또 이거지 또.
이거 내 건데.
어?
이게 자기 거고, 이게 내 건데.
왜 이게 뭐가 달라?
만들어서 반을 갈랐잖아.
아, 그래.
반반 나눠 먹어도 돼, 먹어.
전 이거 딱 자기가 좋아하는 맛이다. 왜 그러냐면 야채가 엄청 많아서 딱 먹을 때 아삭아삭하는 그런 맛? 자기 또 야채 좋아하잖아. 맛있다. 아, 근데 아까 지금 몇 시지? 10시네? 거의 아침 맞네. 12시 전에 아침이니까 뭐.
브런치.
맛있어, 진짜.
맛있어.
진짜 솔직히 제가 해주려 했는데 찐지가 더 많이 했어요.
아, 뜨거, 뜨거.
식가서 뭐라. 아, 맛있어. 봐봐. 속이 꽉 찼지, 근데. 자. 음.
아, 진심이야, 진짜 맛있어, 이거. 근데 나는 궁금한데, 자기는 깔끔하게 먹고 나는 더럽게 먹어.
나도 더러워.
와, 근데 영상 올리면서 아, 자기, 이거 좀 야채 많다. 이게 랩 있어가지고 편해요. 이 상태에서 조금만 까면 돼요. 너무 먹을 때 입안에 조금 들어가기보다는 한 입 많이 먹었어. 아니, 꽉 찬 거 있잖아요. 그래서. 아, 그건 너무 좋아.
은근히 배부르다.
<coughs> 은근 배부르다. 그냥 어제 술 먹어서 샌드위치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. 심지어 맛있어. 그럼, 뭐, 아니요. 그러니까 랩이 자꾸 먹으라 한 건데 자동적으로 얘가 벗어나. 얘 내 싫은가 봐, 얘가. 또 봐.
다 흘리겠다.
아, 벌써 마지막이야, 이제. 아, 너무 조합이 좋아요, 근데.
마지막 한 입. 좀 이상해. <laughs> 더러워, 근데. 다 먹었어요. 아침부터 영상 찍어서 살짝 좀 비몽사몽이라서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. 균균이었습니다.